아, 또 저격 왔네. <laughs> 아이, 어르신. 야, 잠깐, 우리 상대 핵 아니야? 무기 없는데? 야, 핵이다. <laughs> 야, 씨, 무기 안 뜰 때부터 알아봤다, 핵, 씨. 야, 쟤 날라다니다, 저기. 야, 핵 개맛깔나게 쓰는데? 야, 왜 재미는 있겠다. <laughs> 어쭈! <laughs> 미친놈. 이거 어디까지 올라갔냐, 쟤? 오씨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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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 핵이잖아. 야! <laughs> 야, 이거 핵판 다 됐네, 그냥? 어, 야, 야, 봐봐, 이거 팀킬 당해. 산성비 피하기잖아, 이거. 와, 씨, 팀킬하고 다니는 거 봐. <laughs>